예수와 하나되기 칠십일 번째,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복을 지키는 것입니다. 행하라는 말씀은 미래의 복을 얻게 합니다. 어떤 말씀은 나이가 들었을 때 이해되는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보지 못한 천국은 다른 말씀을 깨달아 믿어지게 됩니다. 말씀은 역사에서 검증된 것으로 인간을 복되게 하는 진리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에 행함이 없다는 것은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말씀을 주의 깊게 들을 때 생깁니다. 말씀이 우리 마음에 깊이 들어가야 믿음이 자라나게 됩니다. 또한 자기를 부인하고 먼저 말씀을 실천하는 것도 믿음에 도움이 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깨달으면 생각이 변하고 행동이 달라집니다. 가치관이 변하고 새로운 미래가 열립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하나님입니다. 말씀이 우리 마음에 있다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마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보혜사 성령님을 말합니다. 성령님은 말씀을 깨우쳐 주시고 진리로 인도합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하는 곳은 예수님을 따르는 삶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나라에서 형통하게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말씀은 동일합니다. 성경을 읽다가 모르면 예수님을 생각하면 됩니다. 문제를 만나면 예수님을 찾으면 됩니다. 예수님은 메시아로 성경을 관통합니다. 성경을 꿰뚫으면 예수님의 실체가 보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나를 영원히 사랑하는 하나님이라는 결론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은 사람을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죠. 이 말씀은 어, 한순간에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유대인을 보면은 유대인들은 모세 때부터 또 말라기 선지자의 글까지 대략 한 천오백 년 가까이 긴 세월 동안 이 말씀이 형성됐어요. 많은 사람이 또 저자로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 말씀은 역사에서 검증되었어요. 누구 한 사람이 쓰여져서 이게 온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듬었어요. 구전으로 내려온 거, 조각문서로 내려오는 것을 포로기 때 많이 그걸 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새겨 넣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은 유대인의 역사가 들어가 있어요. 그 험난한 인-, 그 세월을 고난받는 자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한 기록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을 갖다가 쥐어짜면 피가 나온다는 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말씀을 주의 깊게 보는 우리의 마음이 필요해요. 진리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듯 공경하면서 읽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물으면서 읽어야 돼요. 신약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이 성경이 형성되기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또 피와 땀이 있어서 이렇게 우리가 정경으로 돼 있어요. 이 성경의 가치는 곧 하나님의 가치와 일맥상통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는 하나님을 대하듯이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가까이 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임을 믿고 어, 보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 성경, 어, 교회에서 많이 배우게 돼요. 설교로 배우게 되고 또 이제 우리가 그룹 나눔으로도 배우게 돼요. 근데 이 말씀은 지식이 아니에요. 지식으로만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삶에 실천하지 않으면 그 말씀이 도움이 되질 않아요. 우리의 믿음은 전 인격적인 그런 어, 것이지 내가 지식으로 알고 그냥 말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배웠다면은 우리의 삶과 말씀이 일맥상통하게 어, 전해져야 돼요. 그러나 그렇지 못할 때 말씀을 선포하는 자, 목사가 그 삶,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그러한 마음을 품지 못할 때 말씀을 그릇 전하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직접 그에게 말씀하셨으면 그 삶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내가 그 삶을, 예수님의 삶을 따른다는 것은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고 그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심을 내가 체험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부르시고 우리에게 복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따르는 거예요. 마치 출애굽 때 어, 이스라엘 민족이 나가기까지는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애굽을 심판하시고 또 훈계하시고 또 이스라엘 민족에겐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몫을 금은보화를 가지고 자유를 가지고 나간 거예요. 하나님은 무엇을 먼저 주시고 우리가, 어, 우리가 따르게 하시지 우리가 무엇인가 강탈하고 어, 이렇게 한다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과 우리의 삶은 동일해요. 근데 우리가 말씀을 잘못 배울 수도 있어요. 가장 큰 문제는 목사가 말씀을 제대로 모르거나 그 말씀대로 잘 살지 못할 때는 우리가 잘못 배우게 돼 있어요. 내가 잘못 배웠나 안 배웠나는 나의 책임이기도 하고 내가 그 교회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 교회 책임이기도 해요. 쌍방이 다 책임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세요. 내가 예수님을 따르면서 성장하고 있는지, 그렇지 못하고 그대로 있는지, 나의 삶이 어떠한 새로운 도약, 삶의 도약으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 그저 그저 그렇게 살고 있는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그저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어떤 변화가 있어야 돼요. 선한 변화, 긍정적인 변화, 내 삶의 이 혁신이 따라가는 게 예수님의 따르는 삶이 맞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은 과감하게 내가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참다운 말씀이 있는 교회로 가는 게 좋죠. 아니면 젊은 교회, 젊은 목사가 하는 교회에서 같이 협력해서 하는 게 좋아요. 너무 내 교회라고, 내가 투자했다고, 내가 돈을 지어서 지었다고, 아니면 내가 인간관계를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하면은 망하는 거예요. 우리가 인간관계 하기 위해서 교회 다니는 거 아니잖아요. 무엇인가 내가 바쳤다고 그 마음에 내 교회라는 그런 걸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교회는 나예요, 나. 나를 교회로 부르신 것이지 집단, 어떠한 시스템을 부르신 게 아니란 말이죠. 결단하지 않으면은 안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예요. 진리라는 것은 경험되어져서 역사에서 검증되어서 왔다는 거예요. 그게 진리라는 거예요. 유대인의 삶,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삶, 그 사람들의 삶의 결과를 보니까 마지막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보이더라라는 거예요.
요셉이 그렇게 고난을 받고 고생을 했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거기에 두셨구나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살아야 돼요. 근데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게 처음에는 여간 어렵지가 않아요. 내가 손해보는 것 같단 말이죠. 내가 아무 이득이 없는 것 같아요. 그것을 넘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한꺼번에 자라서 우리에게 열매로 주어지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마음에 집어넣을 때 이것은 차츰차츰 커져가는 거예요. 싹이 되어지고 쭉쭉쭉 올라가서 결국에는 열매를 열리는 나무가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선 인내가 필요해요. 말씀을 충실히 따르는 인내, 예수님과 동행하는 인내의 세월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인내를 갖다가 내가 포기한다? 그러면 열매가 없는 거예요. 이 삶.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비굴하게 살거나 무조건 사랑을 위해서 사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사랑에는 하나님의 진리가 있어요. 만약에 왼쪽 밤을, 오른쪽 밤을 딱 때렸을 때 왼쪽 밤을 돌려대고 또 오리를 가게 하면 십리를 가게 하라, 가게 가라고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럼 강자에게 비굴하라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오른쪽 밤을 이유 없이 내가 올바로 의롭게 살았는데 이유 없이 때린다면은 왼쪽 밤도 대라는, 돌려대라는 거예요. 그를 부끄럽게 하라는 거죠. 그를 부끄럽게 하라는 거예요. 의로 부끄럽게 해서 깨우치라는 거예요. 도전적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서 부끄러운 모습 보여준 거 아니잖아요. 당당하게 진리로 맞서는 거예요. 우리가 나라를 지켜야 돼요. 또 나라를 지키는 건 내 자리에서 목회자면 목회 일을 올바로 하고 또 장사하는 사람은 장사를 정직하게 하고 군인은 용감하게 또한 어, 맡은 바 일을 갖다가 충실히 하는 거죠. 그리고 침략하는 것이 아니라 적이 들어왔을 때 내 가족을 지키고 이 우리 같은 이웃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거예요. 각자의 모습에서 의롭게 싸우는 거라고요. 무조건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해서 비굴하게 무릎 꿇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고요. 각자의 부르심대로 내가 올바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는 거예요. 말씀은 진리예요. 진리 앞에 내가 굴복해야지 내가 진리를 갖다가 왜곡하고 그러면 되겠어요? 있는 그대로 그 진리 앞에 내가 무릎을 꿇고 할 때 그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무릎을 꿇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오늘의 말씀에 딱 와서 내가 부정직하면은 이익을 더 얻을 수 있는데 내가 거짓말하지 않을 때 이득이 없다. 그러면은 이득을 버리는 게 맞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채우신단 말이죠. 우리의 인생을 길게 살 때 그렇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걸 하나님이 요때 복 주시겠지 이렇게 하고 조금 있다간 또 마음이 바뀌어서 이렇게 하면 아무런 복이 없어요. 우리가 변할 때, 우리의 생각이 변할 때 우리의 행동이 변하고 우리의 환경도 변하게 돼 있어요. 내가 올바른 것을, 참다운 것을, 그리고 열매 맺는 것을 내가 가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길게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길게 보세요. 어디까지 보냐? 내가 죽을 때까지 보는 거예요. 내가 죽을 때 하나님의 그 영광에 참여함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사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직하라고 했사오니 우리가 정직함을 버리지 않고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짓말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사람을 선하게 대하고 또 의로움으로 악에 맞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래서 성장하여 하나님의 또한 쓰실 부분에 감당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